자, 여러분들, 이번 방송에서는 관련된 이미지를 찾지 못해 이미지 없이 방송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 모르는 한국사 드라마 고려거란전쟁 특집 고려 왕실의 외척인 황주 황보씨 가문에서 나온 인물 황보유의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만을 설명하는 범생사 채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 바로 이제 황보유의라는 인물에 대해서 이번 방송에서 말씀드리기로 했는데요. 이 황보유의 같으면은 그 드라마 고려거란 전쟁에서는 바로 이제 장연우와는, 장연우라고 하는 인물하고 함께 개그 콤비로서 이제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등장을 하는데, 실제로 이 황보유의 관련된 기록들을 이제 찾아보게 되면은 이게 집안부터가, 집안 내력부터가 지금 엄청난 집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말이죠. 근데 이게 이 황보유의라는 이름부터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딱 들어보면은 황씨성을 가진 인물이지 않나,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 정확하게는 황보씨가 맞고요. 그리고 또 황주 황보씨라고 나오는데, 이 황주 황보씨가 어 이제 고려 초기, 고려 초기 때부터 이제 태조 왕건하고 이제 혼인을 맺은 집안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왕실의 외척이 되는 집안이죠. 그러니까 집안 내력부터가 어, 나름 엄청난 그런 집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이 황주 황보씨 이 집안에서 어떻게 보면 가문인데, 이 황주 가문, 황주 황보씨 가문에서 배출해낸 인물 중에서는 오늘 방송하기로는 황보유의 말고도 그 오늘날은 그 천추태후로 알려진 바로 헌혜왕후, 이 헌혜왕후도 헌혜왕후 황보씨라고 나오고요, 이 기록에는. 그리고 그 헌혜왕후의 여동생인 바로 헌정왕후도 헌정왕후 황보씨라고 나오는데, 바로 이 여동생인 헌, 헌정왕후가 훗날 이제 팔 대 국왕 현종이 되는 대량원군을 낳은 현종의 어머니이죠. 이 현종의 어머니가 헌정왕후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천추태후가 되는 헌혜왕후도 그렇고 이 어, 현종의 어머니인 헌정왕후도 마찬가지로 이 황주 황보씨 가문에서 무려 아, 물론 뭐 헌혜왕후, 뭐 헌정왕후 말고도 태조 왕건 때에 뭐 혼인을 한 집안이니까 뭐 다른 왕의 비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까지는 제가 아직 미처 알아내진 못했고, 아무튼 제가 알아낸 걸로는 어, 당시에 그 헌혜왕후 황보씨, 또 헌정왕후 황보씨, 그리고 이렇게 황보유의까지 이제 더불어 해서 아무튼 이 드라마에서는 이 천추태후로 나오는 헌혜왕후까지는 드라마에 어, 나왔죠. 네, 헌혜왕후는 천추태후로 이제 드라마에 나왔고, 헌정왕후는 드라마에 나오지 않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어, 이 황주 황후, 황주 황보씨 가문에서 배출해낸 인물들을 이렇게, 이렇게나마 한번 말씀을 이제 드려봤고요. 어, 그리고 또 기록상으로는 이 헌혜왕후나 헌정왕후나 둘 다 이제 고려 오 대 국왕인 경종의 비로 나오거든요. 네, 경종의 왕후로 나오고, 네, 아무튼, 어, 뭐 그런 기록이 나와 있다는 점, 네, 이렇게 어, 황보유의라는 인물을 통해서 또 이렇게 다른 인물들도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드려봤어요. 그래서, 어, 오늘 방송하기로 한, 예, 황보유의라, 황보유에 관련된 이 집안 내력부터 해서 그 밖에 관련된 기록에 대해서, 어, 이번에 방송하기로 했으니까요. 예, 아무튼, 예, 그렇게, 어, 알아주셨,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방송하기로 한 황보유의라는 인물에 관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잔 말이죠. 예, 그러니까 황보유의는 공신의 후손으로 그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고려의 훈공을 세웠다고 나오는데요. 고려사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 그들의, 그들이 누구이며 어떤 공을 세웠는지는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황보씨가 예나 지금이나 흔한 성씨는 아니므로 일반적으로 후삼국 시대의 태조 왕건을 따라 고려 건국에 참여하였고 딸을 시집보낸 폐서의 호족 황보제공의 일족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제칠 대 국왕 목종 때의 관직이 선휘판관에 이르렀고 목종 십이 년 천구 년 일월 채충순과 최양의 추천으로 훗날 제팔 대 국왕 현종이 될 대량원군을 삼각산 신혈사에서 모셔왔다고 하는데요. 선휘판관은 고려 초기 국왕의 측근인 남반의 관원이었다고 합니다. 또 황주 황보씨 가문의 일족인 천추태후는 자기 아들인 목종을 몰아내려고 김치양과 모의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목종은 대량원군에게 후사를 잇게 하려고 했으나 천추태후는 누이였던 헌정왕후의 아들 대량원군의 머리를 깎은 후 출가시킬 정도로 꺼린 데다가 절에 사람을 보내 그를 죽이려고 할 정도로 대량원군의 왕위 계승을 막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또 황보유의는 측근으로서 목종의 편에 있었고 채충순과 최충은 황보유의가 종묘사직을 보존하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마땅히 가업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마음과 힘을 다할 것이라 생각하여 그를 대량원군을 맞이할 인원으로 천거했다고 하는데요. 황보유의와 낭장 문현은 별장 열 명만 대동한 채 삼각산으로 향했는데 이는 사람이 너무 많아 행군이 오래 걸리면 천추태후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먼저 도착해 손을 써버릴 것을 우려한 채충순의 건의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날 일행이 삼각산에 이르렀을 때 신혈사의 승려는 천추태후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오해하여 대량원군을 숨겼다고 하는데요. 이에 황보유의 등은 대량원군을 맞이해 왕으로 세우려는 것이라고 해명한 끝에 받들어 모시고 개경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 년 이월 황보유의 등은 개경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강조의 일당이 목종과 천추태후를 법왕사로 쫓아낸 뒤였다고 하는데요. 목종은 폐위되었고 현종이 옹립되었으며 목종은 곧 강조가 보낸 사람들에 의해 시해당했다고 합니다.
또 현종 원년 천십 년 십일월 판관으로서 홍주 전투에 참가했지만 패배하여 강조가 거란군에 의해 처단되었다고 하는데요. 또 현종 이 년 천십일 년 전종 시어사를 거쳐 이부낭중에 임명되었고 이후 내사사인 중추원 일직원으로 관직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또 황보유의가 중추원 일직으로 있었을 때 제이 차 요요전쟁이 발발했다고 하는데요. 전시에 돌입해 군비가 증액되었고 관리들은 녹봉을 제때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때 황보유의는 중추원사 장연우와 함께 정군의 영업전에서 백관의 녹봉을 충당할 것을 현종에게 제안했고, 이 제안이 받아들여져 급한 불은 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영업전을 빼앗긴 무관들은 불만을 품게 되었으니 김훈과 최질 등은 현종 오 년 천십사 년 십일월 군사를 동원해 반란을, 즉 김훈 최질의 난을 일으키고는 궁궐에 난입했다고 하는데요. 결박된 채 채찍으로 맞아 초주검이 된 황보유의는 장연우와 마찬가지로 제명되었고 먼 곳으로 유배되었다고 합니다. 또 그 당시 국왕이었던 현종은 많은 사람들이 뜻을 거스를까 두려워하여 황보유의와 장연우를 제명하고 귀양 보낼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천십육 년 김훈과 최질 등 몇몇 무관들이 처형되자 다시 급사 중에 기용되었고 여러 차례 전임되어 어사대부에 올라 당시 참지정사였던 왕가도와 함께 개경의 나성을 쌓았다고 하는데요. 중추사가 된 이후 참지정사 또는 이부상서를 역임하였으며 내사시랑, 동내사 문화평장사 또는 판호부사로 승진하였다가 천삼십육 년 정종 이 년 문화시랑으로 된 뒤에 치사하였다고 합니다.
사실 고려 말의 대학자인 이재현이 고려사에 실린 그의 정종에 대한 논평에서 언급한 바에 따르면 왕가도가 거란과의 외교 단절을 주장한 것을 문제 삼으며 황보유의는 대호식민을 논했음을 언급했는데, 전쟁이 일어나 버렸으니 녹봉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전쟁 이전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녹봉을 덜 받게 된 사람들의 원망은 자신을 향하게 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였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황보유의라는 인물을 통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해드려 봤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이쯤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뒷이야기를 통해서 어, 이것만 말씀드리고 어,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이미 이전에 장연우, 장연우랑 관련된 인물을 통해서도 이제 방송하면서 어, 살짝 언급을 했었고, 이번에 또 황보유의라는 인물을 통해서도 다시 거듭 언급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장연우, 황보유의라는 두 인물의 공통점이기도 하고, 또 장연우, 황보유의 둘 다 이것 때문에 좀 인생이 꼬여지기도 했죠. 그러니까 뭐냐고 했을 때 뭐 이 정도만 말씀하셔도 어, 어떤 분들은 대충 이제 다음 방송에서는 뭐가 나올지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예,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봐요. 딱 이 정도만 말씀드렸을 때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장연우, 황보유의 두 인물이 어, 이것 때문에 인생이 꼬였었고, 또 이것만 아니었다면은 어, 김훈과 최질 이 두 인물이 어, 반란을 일으킬 일도 없었을 테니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 이번 다음번 이제 고려 거란 전쟁 편으로 다음번에 방송할 때는 이걸 통해서 방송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딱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아마 어떤 분들은 어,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거라 예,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사, 사람마다 뭐 다르겠지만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황보유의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드려 봤고요. 그래서 저는 이쯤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